산과 염기가 어떻게 이온화가 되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지 산과 염기의 공통점은 둘 다 이온 상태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근데 성분이 달라요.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것은 산 성분이, 그리고 어떤 거는 염기성 성질이, 이런 성질을 나타내는 건데 한번 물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물에서도 보다시피 기본적으로는 OH와 산수소로 약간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에서도 전기가 통할까요? 안 통할까요? 통하죠. 그죠? 우리 그래서 물에서 감전이 일어난다고 하죠. 그런데 여기다가 드디어 뭘 넣습니까? 염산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무슨 이온이 많아진 거예요? 그쵸. 염산을 넣었더니 수소이온이 많아졌고, 지금 이 상태는 NaOH 수산화이온, 어떻게 보면 수산화 나트륨을 넣었더니 수산화이온이 많아지니까 얘는 무슨 성분이 많아지는 거예요? 염기성 성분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기본적인 물은 OH와 H가 어떻게 보면 동일한 상태이기 때문에 중성 상태지만, 그렇지만 염산을 추가, 산성 성분을 추가하면 수소이온이 더 많아지고, 그러면 산성. OH 성분이 더 많은 물질을 넣어주면 OH가 더 많아져서 그렇다면 염기성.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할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교과서 196쪽에 있는 산과 그리고 중성과 그리고 염기성, 이 상태에서 지시약에 따라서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제가 따로 또 준비도 해봤습니다. 우리 이제 실험으로 따로 안 할 거기 때문에 이런 마그네슘 가루와 탄산칼슘을 넣었을 때 어떤 반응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직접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씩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요 가운데 있는 요것이 바로 염산입니다. 염산. 그래서 염산을 한번, 그래서 얘는 산성 용액이겠죠. 그래서 염산을 한번 윗줄에 쭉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염산일 때 어떤 변화가 있을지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염산이고요. 위에 있는 것들이. 그 다음 것은 바로 중성인 수돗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수돗물을 가운데 줄에 한번 쭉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수돗물을 가운데 줄에 쭉 이렇게 넣을 거고요. 그리고 염기성 성분으로는 수산화 나트륨, 그래서 똑같이 투명한 색이지만 이 수산화 나트륨을 제가 다음 줄에 쭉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산화 나트륨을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수산화나트륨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자 놨고요. 그러면 각자의 지시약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투명하지만 얘는 페놀프탈레인 용액입니다. 그래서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한번 하나씩 한번 넣어 볼게요. 그래서 색 변화가 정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산성일 때는 별다른 변화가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중성일 때도 별다른 변화가 없어 보이네요. 근데 염기성일 때는 와우, 이렇게 붉은색으로 변하는 모습이 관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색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제가 종합적으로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얘는 바로 BTB입니다. BTB. 그래서 BTB라는 우리 지시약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BTB는 색깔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래서 산성일 때는 와우, 노란색. 그 다음에 중성일 때는 와우, 녹색. 그리고 염기성일 때는 와우, 파란색. 이렇게 색깔이 확실하게 3단계로 잘 변화되는 모습, 굉장히 색상이 아름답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변화되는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메틸오렌지, 요 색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메틸오렌지도 색깔이 좀 진해 보이네요. 네. 그래서 확실히 산성일 때는 요거는 잘 섞이지가 않아서 산성일 때는 확실히 이렇게 붉은색이 나타나는 메틸 오렌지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중성과 그 다음에 염기성 거의 색깔이 오렌지색으로 좀 옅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관찰이 되네요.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제작한, 그래서 저희 집에서 직접 제작한, 저번에 우리 영상도 봤을 겁니다. 그래서 양배추 지시약입니다. 그래서 이 양배추 지시약을 한번, 그래서 이 적 양배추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 지시약은 색깔이 정말 어떻게 변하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붉은색. 그래서 산성일 땐 붉은색, 중성일 때는 별다른 변화가 없고요. 그리고 염기성일 때는 와우, 녹색. 그래서 제가 이 성분을 이용해서 저번에 한번 그림도 그렸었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색상 변화가 나는 것을 종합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색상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되게 신기하고 굉장히 아름답게 색깔이 변하죠. 그래서 이런 지시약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 양배추 지시약에도 안토니안이라는 이런 이 색소가 들어있어서 이 색소 성분으로 인해서 이런 산성과 염기성에서 색상이 변하는 이런 모습들을 아름답게 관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추가로 한 가지만 더 실험을 해볼게요. 제가 따로 이 마그네슘 가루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네, 요게 이제 보이시나요? 마그네슘 가루입니다. 그래서 요 마그네슘 가루를 한번 살짝 한번 산성에 한번 놔보겠습니다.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오, 네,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기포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와우. 근데 염기성에는 별다른 반응이 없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활발하게 지금 기체, 이거는 지금 수소기체죠. 네, 그래서 산성에는 수소기체, 이 수소기체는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거는 만약에 불을 붙이면 뻥 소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실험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그렇지만 염기성에서는 별다른 이 금속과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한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탄산칼슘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나왔지만 탄산칼슘도 반응을 한다고 했었었죠. 그럼 탄산칼슘도 한번 산성과 염기성에 슬쩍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와우. 염기성에는 특별히 반응하지 않는 것 같은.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탄산칼슘이 산성에서는 거품을 내면서 반응을 했지만 염기성에서는 반응하지 않는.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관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간단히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산과 염기에 대해서 어쨌든 종합적으로 이해를 돕고자 이렇게 직접 한번 여러 가지 지시약의 색깔의 변화도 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반응이 어떤 것에는 되고 어떤 것은 안 되는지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여러분들이 흥미롭게 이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연 지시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은 끓지 않아서 보라색 색소의 지시약이 나오지 않았지만 더 끓으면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천연 지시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서 진짜 이런 진한 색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좀 이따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천연 지시약을 가지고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산성과 중성과 염기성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색깔을 직접 보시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저번에 아까 만들었던 천연 지시약입니다. 그래서 색깔이 보라색으로 예쁘죠?
뽀로로가 먹을 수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니까 오, 색깔이 완전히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네, 이게 바로 산성인 식초에서 이렇게 변한 겁니다.
아빠!
그리고 요거는 중성 상태에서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염기성 상태에서는 우와, 완전히 파란색으로.
우와!
그래서 네, 신기하지?
응.
그래서 완전히 파란색으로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게 염기성. 그래서 이게 우리 적 양배추에서 추출한 이 지시약에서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한번 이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겁니다.
아빠야.
한번 집에서 한번 이렇게 네, 색깔을 한번 네, 지시약을 통해서 우리 숙련된 조교가 빨리 빨리 좀 더 칠해보세요.
뭐
아니, 그걸로 그렇지, 그걸로 칠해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여기 있다.
그렇지.
안 돼.
여기서 한번 보세요. 오, 여기 신기하게 여기서 무슨 색이 나타나요? 그쵸, 여기서 무슨 색이 나타나 지금?
보라색?
파란색이 나타나고 있죠?
응. 응. 나는 다른 색. 하나 갖다도?
아이, 그거 말고.
아니, 이게 큰 거야.
아.
<laughs>
네, 이렇게 파란색이 나타난다는 것은 여기에 뭐가 돼 있는 거냐 하면 바로 염기성, 예, 염기성 물질이 있어서, 그래서 이게 과탄산 수소입니다. 그래서 소다 성분인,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지금 파란색이 나타나고 있고, 지금 이게 붉은색도 나타나야 되는데 붉은색은
이거?
아무래도 식초여가지고 네, 성분이 조금
너무 큰데. 안 보이지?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